2025년 8월 8일 연구소 업데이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예고드렸던 기술 사용 중 마우스 이동 불가에 대한 후속 조정이 이번 주 업데이트로 일단락됩니다. 이 후속 조정 작업이 마무리된 후 현재는 피해량 계산 공식 변경된 이후 각 클래스들의 PVE, PVP 피해량에 대하여 확인 중에 있으며, 먼저 PVE 피해량에 대한 조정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PVE 피해량 조정이 마무리되면 이어서 PVP 피해량도 조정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늘은 이전부터 준비해오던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데요. 모든 클래스의 이동 중 발생하는 낙하 관련 판정이 개선되었습니다. 이처럼 모험을 하면서 겪게 되시는 자잘한 불편사항에 대한 부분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이번 주는 워리어가 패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레인저, 오, 소서러가 패치가 되었어요. 이게 뭐죠? 그림자 표적, 기술 사용 중 전방가드 효과가 추가되었으며 기술의 조작키를 지속 입력 시 최대 2초 동안 기술 사용을 유지할 수 있다. 오, 대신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6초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오, 얘가 무슨 스킬이었지? <laughs> 썼던가? 뭐 어쨌든 예. 근데 전방가드라는 게 꽤 나쁘지 않네. 그리고 금수랑도 패치가 되었고요. 발키리, 오, 많이 패치됐네 이번 주는. 그리고 위자드 위치도 패치가 되었습니다. 마력 회피 같은 경우에 기술 사용 중 슈퍼아머 효과가 적용되도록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기술을 후방으로 발동을 해도 2연속으로 발동할 수 있도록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연속 발동이 된다고 하네. 무적이 사라진 건 아닐 거 아니야? 이게 지금 아마 슈퍼아머 효과가 적용됐다는 거는 아마 PVP 할 때를 말씀하시는 걸 거고, 무적기는 똑같을 거예요. 야, 이제는 그러면은, 오, 야, 이걸로 버틸 수도 있네? 오. 그리고 다크나이트도 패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아처도 패치가 되었습니다. 란도 패치가 되고, 거의 오늘 전 직업이 다 패치된 거 아니야? 가디언, 하사신, 노바, 세이지. 뭐야 이건? 세이지 각성은 지난 업데이트 이후 지구력 소모의 완화, 번개 쇄도 기술의 방어 판정 추가, 신벌의 대리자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등을 통해 안정적인 이동 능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했었는데요. 이런 부분이 세이지 각성의 광역 타격 능력, 높은 피해량과 조합되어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에 안정적인 이동 능력은 유지하되 지구력 소모에 보다 신중할 수 있도록 소모 지구력이 조정됩니다. 또한 광역 타격이 가능한 단죄하는 내역의 기술의 방어 판정을 전방 가드로 변경하여 공격 위치 선정에 보다 신중을 기해야 안정적으로 광역 피해를 줄 수 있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원래는 슈퍼아머였나 보네요. 예, 원래 슈퍼아머였는데 전방가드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그건가? 손 이렇게 들고서 번개 막 꽂는 그 스킬인가요? 이게 막 사람들이 한 번씩 그냥 쭉 들어가서 쓰는 그 스킬 같은데? 그리고 매구도 패치가 되었고요. 도사도 패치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밸런스 패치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네. 각각 본인 모험가 여러분들께서 즐기시는 직업들 패치 내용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 기술의 낙하 판정이 완화되었습니다. 경사진 지형을 이동 기술로 이동 시에는 낙하 판정이 발생해 기술이 끊어지던 현상이 완화되었습니다. 오, 뭐야? 이러면 여러분 말 잡을 때 개 좋아져요. 이게 그 말 잡아보신 분들은 알 거야. 말 잡고 나서 그 마을로 복귀할 때 이거 사인검 키고 쭉 달리다 보면 덜컥 하면서 멈추거든. 이거 이제 덜컥 안 한다는 거잖아. 야, 여기서 생활 패치를 해줄 줄은 몰랐다. 내 눈에는 이 패치가 그 패치 내용으로밖에 안 보여. 근데 이게 실제로 사냥이라든지 PVP 할 때라든지 여러 부분에 있어서 불편한 부분이 맞았죠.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완화되었다고 합니다. 소설어도 있네. 거의 대부분의 이동기가 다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스킬들이 적용이 되었다고 해요. 통합 재화에 있는 다음 아이템의 상시 교환 품목을 한 번에 더 많이 교환할 수 있도록 품목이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불멸의 증표 10개가 크론석 10개로 되는 거랑 맹약의 징표의 기억의 파편, 그리고 숨마덩, 통통한 실러캔스 같은 경우에는 금괴 이렇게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류한 가모스의 심장 아이템 설명에 군왕 주무기 개량 효과인 적중력 50에 대한 내용이 추가되었다고 해요. 꿈결환상마 크로그달로. 결국은 그냥 이름을 이렇게 정해버렸구나. 어느 날 사람들에게 크로그달로의 세 자녀, 바람의 아두아나트, 대지의 디네, 불꽃의 두메 모습을 모두 지닌 듯한 신비로운 말이 목격되었다. 그 말은 하늘을 가르는 날개, 숲을 닮은 뿔, 그리고 땅을 울리는 불꽃의 기운까지 품고 있어 누구도 정체를 설명할 수 없었다. 이윽고 사람들은 그 말이야말로 크로그달로가 다시 세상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라 여기기 시작했다. 비록 그 존재는 크로그달로의 화신일 뿐이었으나 입소문 끝에 모두가 자연스럽게 크로그달로라 부르게 되었다. 크로그달로의 화신이긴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부른다. 그러니까 크로그달로가 내려온 건 아니다 라는 거지. 아니야, 결론적으로 지금 이 내용을 읽어보면 뭐냐면 크로그달로는 아니야. 크로그달로가 아니에요, 여러분. 크로그달로의 화신인데 이게 어쨌든 사람들은 편하게 부르다 보니 크로그달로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예를 들면 그거야. 우리 보통 반려동물이라고 해요? 펫이라고 해요? 우리 다 펫이라고 하잖아. 근데 검은사막 어디에도 펫이란 글자는 없어요. 검은 사막에서는 반려동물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 다 펫이라고 말하잖아. 그냥 그런 느낌. 얘가 크로그달로는 아니지만 크로그달로의 화신일 뿐이지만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다 보니 어쨌든 크로그달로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바뀌는 게 너무 신기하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야, 진짜 자연스럽게 바뀌는 게 너무 신기해. 너무 자연스럽게 바뀌어. 너무 자연스럽게 바뀌어 진짜. 이름이 크로그달로입니다. 전설 속의 말이 월드에 돌아왔습니다. 땅 위에서는 둠의 폭발적인 질주, 하늘에서는 아두아나트의 날개로 펼치는 활강, 그리고 바다에서는 디네의 힘으로 물살을 가릅니다. 월드 곳곳의 주민들은 이 광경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능한 크로그달로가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고. 지난 하이델 연회에서 소개해드렸던 디네아두아나트둠이 크로그달로라는 정식 명칭과 함께 공식 서버에 업데이트됩니다. 소개할 당시부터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곧 업데이트를 할 생각에 저희도 기쁜 마음입니다. 솔직히 빨리 타고 싶습니다. <laughs> 연회 이후 디아둠으로 많이 불러주셔서 이를 고유 명사화하는 것도 고려했었는데요. 모험가님들께서 이름에 대해서 고객센터 건의 게시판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많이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크로그달로의 화신과 같은 세계관에 부합하는 아이디어가 역시 가장 많았고, 전설적인 상징성과 무게감을 더 고려해 크로그달로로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이 말은 가문당 딱 한 마리만 얻으실 수 있고요. 크로그달로의 둥지가 있는 분이라면 특별한 조건 없이 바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검은사막 최고의 말 디아둠, 아니 이제는 크로그달로와 함께 새로운 모험을 향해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크로그달로의 둥지 아이템을 보유한 상태에서 카마실비아 그라나에 위치한 메린돌라에게 크로그달로를 획득할 수 있는 의뢰를 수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야, 마패가 준나 간지난다. <laughs> 마패가 간지나. 크로그달로는 꿈결 아두아나트 디네 둠의 모든 기술을 습득하고 기술 숙련도가 100% 상태로 태어난다고 합니다. 오! 기술장은 안 해도 돼요. 단 크로그달로는 2인 탑승 기술은 배울 수 없다고 합니다. 아쉽다. 아쉬워. 네, 모든 스킬을 다 배울 수가 있고요. 크로그달로의 능력은 꿈결 아두아나트 디네 둠 중 가장 높은 수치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요 초기 상태가 가장 높은 상태로 세팅이 된다고 합니다. 나는 솔직히 막 S작하고 막 이런 건 안 할 거거든요. 근데 나는 안 할 거야. 근데 뭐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겠죠? 저는 안 할 거예요. 그냥 냅둘 거야. 굳이 할 필요는 없다. 굳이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또 하면은 또 좋기는 해. 야, 크로그달로가 황납이 가능하대. 대신에 가격이 매우 낮게 측정된다고 팔지 말래요. 큰일 날 뻔했네. 여기 써 있습니다. 크로그달로는 크로그달로의 둥지에 맡길 수가 없고요. 그리고 크로그달로 같은 경우에 일반 마구 장비와 유료 의상 마구 장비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단 특정 말에만 장착 가능한 의상은 제외가 된다고 하는데, 아마 이 말이 표시되어 있다는 거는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펄마구 장착 안 될 것 같은데? 꿈결마 전용 그 마구 같은 경우는 착용이 안 되네. 일반 펄마구만 장착이 되겠네. 하하, 아쉽네요. 자, 어쨌든 드디어 저희가 기다렸던 디네아두아나트둠 크로그달로가 나왔다고 합니다. 매우 기대가 되는데 다음 주가 매우 기대가 되네. 유물 프리셋에서 프리셋 편집 메뉴 우측에 확장권 구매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획득 확률 증가의 설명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유물 프리셋 같은 경우에는 최대 20개까지 확장이 가능하고 반려동물 프리셋은 최대 10개까지 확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난번에 공지사항을 통해서 한번 공지를 했었죠. 아, 이제 조금 널널하게 관리할 수 있으려나? 다음 주가 매우 기대가 되는군요. 이번 주 연구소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